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언니, 우리 아들한테 얘기해 주면 돼요. 몇이라고. 자, 저기 실장님.
말하세요.
아니에요. 내 도요. 아. 자, 우리 고객님이 이거 앨리스 정말 자신이 없다고 진짜 분갈이 잘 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흙을 안 보내줘갖고 분갈이를 못했으니까 수요일날은 배송이 없는지 몰랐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알았어요 언니. 분갈이를 못했으면 뭐 제가 해준다고. 당신 저기 짝꿍님.
아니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여기 나오세요.
<laughs>
응, 나중에 볼게 저는 일단은 이거 확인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나중에 확인해볼게요.
지금 해야 되는데요. 언니 오셔서, 언니가 포천에서 오셔요.
아, 일단 드려.
알았어요.
나중에
자, 앨리스 이제 전화로 주문하신 분이세요.
응.
그 전에 저거 뭐야? 저거 파란 거 두 개하고 내가 저거 칼랍은 5개를 갖고 왔는데 하나가 깨져서 언니가 하나 서비스로 준다고 했어.
응. 자, 저는
그러니까 4개잖아.
네네네네네 기억이 해요.
응.
자, 일단은 근데 자, 요렇게 해서요.
그러면은 하고 36이잖아. 4개니까 36.
그러니까 언니 바이수 공방분 하나 딱 24,000원이에요.
요거 두 개 2만.
예, 그게 딱. 그래서 자, 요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저거 페리도트 하나.
네.
이름이 뭐고 얼마래?
알반이고요.
이렇게 26,000원.
그거는 3두는 3두 이상 일단은 무조건 30,000원입니다, 언니. 그거 언니 예, 35,000원짜리예요, 원래.
다른 건데 까지 66,000원인데
아니 가져가시면 돼요.
오셨어.
그래도 가격이 안 맞아. 그러니까 저하고 24,000원 해서.
자, 요렇게 해서요.
영상 찍고 있어요.
아니 지금 안 바꿔.
자, 이렇게 해서. 아, 너무 예쁘다. 자, 앨리스 지금 이미 이제 판매가 <laughs> 종료가 되고, 우리 고객님들 죄송합니다. 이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입고됐어요 했을 때 그때 제가 박스를 5박스를 <laughs> 들고 가서 5박스가 다 판매가 돼버렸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앨리스 주세요 하신 분들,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저기 금요일날 프리티데이 영상 보고 올게요 그러신 분들, 제가 아닌데요. 소매 손님들 때문에 얼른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 아이는 진짜 정말 새꾸도 많이 달아주고요. 뭐라 그럴까. 그렇게 뭐랄까 좀 까딱스럽지 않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색깔이 엄청 빨리 들어옵니다. 색깔이 어우, 요 본토 공방분에 하나 심어도 너무 이쁘네요. 이분은 이제 먼저 찜을 해 놓으셔서 여기 3두짜리인데 새꾸가 두 개라도 붙어 있죠. 자, 거의 3두 이상이거든요. 자, 그리고 요건 배반의 장미입니다. 이제 배반의 장미도 우리가 저번 주 다부님 영상에서 나갔던 아이인데요. 요거는 우리 고객님 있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고. 이제 그러니까 결론은 오늘 다 까망이까망이를 <laughs> 가져오셨네요. 맞아요. 저도요. 농장 가면은 까망이를 가끔 찾으러 다닐 때가 있습니다. 왜냐면 까망이가 그나마 색깔을 조금씩 유지를 해주기도 하고 그래요. 여름에. 정말 진짜 제가 그러잖아요. 아우, 저 배추들을 다 어떻게 해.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나마 조금 덜 빠지는 애들 데려온다고 데려오고요. 아예 그래 내가 그냥 그린 그린 연두 연두를 볼 것 같으면 아예 그냥 색깔이 늦게 들어오는 온슬로우나 이런 거를 그냥 키워보자 그런 생각으로 막 온슬로우도 준비를 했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일단은 아주 예쁜 아이들 많진 않아요. 수량이. 왜냐면요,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질까 봐서 여름이라 제가 요즘 물건을 조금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수량을 많이 준비를 못해서요. 고객님들 아마 내일 프리티데이 나가도요. 조금 수량을 모자라면 품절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너무 날이 뜨겁다 보면은요, 이 배송도 조금 힘이 들어요. 진짜 많이 뜨거운 날은. 그래서 이제 언젠간 또 배송이 없다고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알바 언니가 한 분이 지금 팔이 아파서 병원을 가시는 바람에 오늘도 택배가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어요. 택배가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화분에 참 잘 어울린다.
네, 화분 잘 어울려요. 이분은 오래 키우셨고요. 지금 키핑장에 계세요. 그러니까 화분이 넉넉한 화분에 식재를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집에서 키우신 분들 같으면 제가 이거 화분 너무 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웃잖아요. 근데 이분은 키핑장에 해가 저희하고 똑같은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에 식재를 하셔도 이분한테는 아무 저기를 안, 그러니까 근데 이 본토 공방분도요, 그렇게 화분 사이즈가 큰 게 아니에요. 사이즈 딱 좋아요. 그러면서 그 가격대도 좋고요. 아이고, 요거는 흙 제가 아까 쏟은 흙, 요거는 새 겁니다. 요거는 자, 요렇게 해서 네, 어디 갔을까요? 저기 우리 짝꿍님 계산 좀 도와주세요.
이거 화분 하나 해주세요.
화분을 좀 골라갖고 오셔야 되는데 언니 스타일로요. 여기 나가시면 오른쪽에 화분 진짜 많아요.
그래서 골라와야 돼.
그럼요 언니.
크기를 모르니까.
왜냐면 제가 고객님 스타일을 몰라요. 요 화분도 괜찮아요.
예. 이거는 이런 거는 새싹 올라오는 거 잘라줘야 됩니까?
아니요.
그냥 놔둬요.
그거는 자, 지금 우리 고객님 요런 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요런 상태 웃자람을 물어보십니다. 자, 요런 웃자람을 물어보시는데요. 요거는 여기서 잘라버리면 적심이 됩니다, 고객님. 그냥 적심이 되니까 밑에서 밑에 잎을 조금 치마 입은 데를 화장지 같은 거 끼워서 조금만 올려주세요. 밑에다가.
예.
그렇게 하면은 얘가 잎이 조금 그러면서 햇빛을 조금 많은 쪽에다가, 예, 그렇게 두시고 자꾸 돌려주세요. 지금 애가 한쪽만 보고 있잖아요.
아, 예.
네네. 화분 좀 이거 수련철화 심으신다니까 하나 보내드려 보세요.
어떤 거?
지금 따라가셔서. 요런 화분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어.
근데 화분이 애용분 요거에다 키우셨어요.
아니, 이거는
작아요. 그건 안 되고요.
그쵸?
네. 사각분도 괜찮아요. 애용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 지금 제가 앨리스하고 죄송합니다. 이제는 앨리스 없는데 영상 찍고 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 언니가 없는 거 영상 찍으면 사장님 미안해서 어떡해요 라고 저한테 그랬는데요. 괜찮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왜냐면 제가 흙을 어저께 수요일날 배송이 없어서 못 보내드려가지고서 어제 키핑장 가셨는데 분가를 못했대요. 그래서 빨리 애들 자리 잡아서 보고는 싣고 해서 이렇게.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본토 공방분 저희가 2만원씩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제가 아까 사이즈를 안 재드렸던 것 같은데요. 우리 언니 뭐라 그러셨는지 아세요? 이렇게 이쁜 화분이 왜 남아있지? 도대체? <laughs> 그리고 이렇게 가벼운데 도대체 왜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얘가 12cm 화분이었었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얘는 그냥 봤을 때는 촌스러워요. 그러니까 다부님이 영상에서 화분만 소개 영상이 나갈 때는 촌스러워 보여요. 약간의. 근데 이거를 다 조각을 하셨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아이를 조금 있어 보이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해바라기 저번에 목단꽃 이거를 4개인가 5개 사가셨어요. 근데 지금 오늘 또 이렇게 준비를 해 가시는 거예요. 갖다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래요. 키핑장에. 맞아요. 무조건 뭐 진짜 얘가 2만원짜리지만 2만원짜리 값어치 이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흙도 참 좋은 걸 쓰세요.
오, 이쁘다.
제가 본토 공방분에도 전에도 한번 봄에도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이거 그러네. 걔하고는 또 그렇게 맞겠네 색깔이. 아유, 우리 짝꿍도 이제 선수가 돼가지고서요.
그래요? 언니가 골랐어.
네. 그래서 이렇게. 자, 요 아이는 배반의 장미. 제가 우리 고객님한테 얘는 왜 이름이 배반의 장미일까요? 했는데 <laughs> 배신을 당하시고 이름을 지었나요?
물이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유사랑님이 그랬어요. <laughs> 답글에다가 배신을 당하고 배반의 장미라고 지었을까요? 바로 그러더라고요. 근데 네네네.
오면은 보면 다 가지고 싶고 가지도 할 데도 없고.
네, 맞아요. 원래. 네, 맞아요. 다들 그래요. 그 마음은. 자, 앨리스가 지금 더 퍼레치요. 근데 얘보다 더 진해질 수 있는 아이가 이 아이고요. 동글동글동글 묵으면은 엄청나게 예쁜 아이입니다. 제가 이런 아이들을요, 이 더운 여름에 5박스, 6박스 준비해갖고 올 때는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있을 때 준비하자. 가을에 가면은 없다. 물건 하나도 구경 못한다.
저거 가져가시나?
저 요즘 그런 생각으로 이쁜 애들은 얼른 데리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묵혀보세요.
이쁘네.
자, 앨리스는 10개를 묵혀도 이쁜 아이가 앨리스입니다. 자, 우리 판매하시는 매니아님들도 있을 거예요.
세트로 가져놓으시니까 이쁜 것 같다.
판매하시는 매니아님들 이거 묵혀갖고요. 진짜 두고 보세요. 얘 정말 그 돈 이상의 값어치를 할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근데 지금은 없습니다. 어저께 판매 완판, 오늘 아침까지 오전까지 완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언니 이제 키핑장에 가서 아주 예쁘게 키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시집가서 잘 살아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